평행선의 길이비, 이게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도 꽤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 들어가는데 이런 거거든. 자, 삼각형 ABC하고 ADE가 있단 말이야. 그럼 뭐라고? 요 삼각형이 평행하대. 평행인 거야. 그럼 공통각의 AR아 요각하고 요각이 같으니까 뭐가 돼? 무슨 닮음? AA 닮음이죠? 그러면 자, 여기가 뭐가 나오느냐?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아유, 중요해 이거. 자, 평행하면 1번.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게 뭐라 했지? 버킹검 얘기했어? 딱 나와야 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버킹검. 1번. 자, 2번 배웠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산발머리 공식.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기억해야 돼. 그냥 바로 세 번째. 자, 이게 평행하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둘리. 두두두둥, 이? 두둥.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웃지? 웃어도 외워져야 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요. 하나 더 있어. 자, 평행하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뭐 특별히 이름을 좀 붙이기가 그래서 이거 둘리처럼 생겼잖아. 둘리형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됐어? 이 부분은 무조건 암기상향이야. 알았어? 이거를 어디다 써먹느냐? 이런 거에서 많이 써먹는 거야. 이런 그림 많이 보게 될 거야. 자, 요거는 뭐라고? 자, 요거 x 대 8이제. 요거 이동시켜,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뭐 나중에 평행이동이라고 하는데 그대로 옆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럼 뭐가 돼? 요게 삼각형이 나오겠죠? 이렇게 삼각형. 그 뭐가 돼? 요게 4하고 6으로 이렇게 이동하겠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둘리 나오네. X 대 8은 4 대 6 이렇게 되겠네. 뭐라고요? 거꾸로 보면 되잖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며. 둘리. 다 평행이니까 X 대 8은 4 대 6이니까 뭐가 돼? 6x는 4, 8, 32. X는 3분의 16 이렇게 되겠네. 됐어? 저걸 또 어디다 써먹냐면 저 공식들을 봐봐. 얘가 뭐냐면 A, B, E, F, D, C가 다 평행하대. 얘가 그럴 때 여기가 5고 여기 3일 때 X 구하래. 무지하게 많이 나오는 거 알았어? 그 뭐가 돼? 배웠지? 모래시계 등장. 오호, 모래시계 등장. 얘랑 평행이니까 어떻게 돼? 얘랑 억각으로고 얘 막꼭지각으로 같아서 뭐야? AA 닮음이죠? 그죠? 그럼 뭐라고? 모래시계는 뭐라고? 빗변에 깔아라. 뭐라고요? 이게 5대 X. 그죠? 오자마 5대 X잖아. 5대 X.
길이비가 이게 5대 X면 얘도 5대 X고 얘도 또 5대 X지. 아무데나 싸는 상관없어요. 자, 그럼 뭐라고? 오호, 버킹검. 모래시계 등장, 빗변에 깔아라, 버킹검. 그냥 자동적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뭐야? 5일 대 3은 5 더하기 X일 때 X란 말이야. 이해가 끄잖아. 5일 때 X지? 버킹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5일 때 X는 5일 대 3은, 그지? 5일 대 3은 5 더하기 X 대 5 더하기 X 대 X네. 이게 버킹검 아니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괜찮죠? 그래서 뭐가 돼? 3, 5, 15 더하기 3x는 그렇지 5x. 2x는 15. x는 2분의 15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된단 말이야. 알았어요? 또 봐, 중요한 내용이야. 봐, 무게중심 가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 되거든? 요 변의 중점을 찍어. 저 AC의 변에 또 중점을 찍어. 그 중점끼리 연결을 딱 시켜주는 거야. 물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달라. 그러면 얘가 뭐라고요? 그렇지. 요게 1대1, 1대1이 되니까 아하! 요거를 공통각으로 하면 요 삼각형하고 겉에 있는 삼각형 뭐라고? 닮음이야. 괜찮죠? 봐봐. 똑같이 삼각형 있고 저 안에 있는 삼각형 봐봐. 그죠? A 있고 요각 있잖아. 요게 동그라미고 요거 뭐야? 세모죠? 봐. 뭐가 돼? 각이 가운데 공통이고 길이의 비가 각각 이 두 배로 일정하지. 그죠? 닮음이야. SAS 닮음. 그럼 뭐가 돼? 오호, 얘 평행도 하겠네? 평행도 하겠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가 오호, 얘 두 배가 되겠네? 너무도 당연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너무도 당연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무게중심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다 이거지. 자, 이제 무게중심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무게중심을 알아보는데, 자, 그림 그려진 거 보지 말고 그려보자고. 무게중심이 이런 거거든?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이게 A, B, C가 있어. 무게랑 관계가 되네, 그죠? 무게랑 관계되네. 잘 봐. 요거 봐. B와 C의 중점을 딱 연결해. 그걸 A와, 요거 똑같은 길이야. 여기랑 뭐야? 똑같은 길이를 이렇게 연결해요. 세모, 세모. 자, 여기랑 똑같은 길을 딱 연결해 주는 거야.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요. 그럼 봐봐. 이 6개 삼각형이 생기거든? 이 6개 삼각형이 생기는데, 여기를 무게중심 G라고 하거든?
봐봐. 무게중심이라는 게 뭐냐면 얘는 만약에 자, 이렇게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다고 쳐, 옆으로. 이게 철판이야. 아주 두께가 아주 정말 균일한 철판이면 여기에다가 딱 뭐 송곳 같은 걸로 딱 해놓으면 무게, 이게 뭐야? 중심을 딱 잡고 안 쓰러져. 이론상으로. 무게의 중심이란 말이야. 봐봐. 이거 보세요. 잘라봐. 여기 철판이 이게 넓이가 똑같지? 이 왼쪽과 오른쪽이. 넓이가 똑같다면 뭐가 돼? 무게도 똑같겠죠? 잘라봐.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똑같다면 철판이 두께가 똑같다면 무게도 똑같겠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이 물체의 무게의 중심이라는 얘기야. 무게중심. 기억해? 자, 그럼 뭐가 돼? 요 넓이 A, 요 A. 그죠? 여기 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높이가 똑같으니까. 그죠? 여기 B면 여기도 B겠네. 여기 C면 C겠네. 자, 그래서 뭐라고? 무게중심은 이렇게 구성이 되고 1번 알아야 될 게 뭐라고? 6개 넓이가 같다. 자, 6개의 넓이가 같다. 증명. 자, 왼쪽이 똑같다며. 2C 더하기 A는 오른쪽 뭐야? 2B 더하기 A잖아. A는 없어도 되니까 B하고 C하고 똑같네. 그래서 이 6개 넓이가 다 똑같은 거야. 알았어? 수. 두 번째, 2대1이야. 2대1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 이거 여기서 나온 거라고. 봐봐. 여기다 딱 선을 딱 그을 거야. 여기다 선을 딱 그으면, 봐. 이걸 똑같지? 1대1, 1대1이니까, 하하. 여기가 2면 얘가 1이네. 이해함? 요 삼각 보여? 이거 모래시계 등장. 보여? 모래시계. 모래시계. 요게 1대2니까 요것도 뭐야? 1대2라고. 아하. 변이 2대1로 자르는구나. 2대1로 자르는구나. 2대1로 자르는구나. 됐어? 세 번째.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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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1대2니까 얘의 넓이 비가 얘가 1대 4야. 배웠지? 길이비에다 제곱을 하면 넓이의 비가 되는 거. 길이비가 1대2니까 요 넓이의 비는 1대 4가 된다는 거. 여기까지가 알아야 될 무게중심의 기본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와. 봐봐. 삼각형 ABC가 있는데 요 G가 무게중심입니다. G가 무게중심입니다. 그러면 요 넓이가 2.5래. 2분의 5니까 2.5지? 그럼 뭐죠? 뭐야? 이게 길이 비가 1대 2지? 이거 보이잖아. 그럼 뭐야? 이 넓이면 얘가 1대 얘가 4죠? 그지? 그 얘가 2.5니까 얘는 몇이야? 그렇지. 4배 하니까 10!
그래서 4배 하니까. 됐어? 자, ABC는 뭐라 했죠? ABC는 봐봐, 잘 봐. 잘라볼까? 잘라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넓이가 뭐라고? 다 똑같다 그랬지? 근데 여기야, 뭐야? GBC가 뭐라고? 10이지? 그럼 한 칸당 5죠? 5에다가 6배 하니까 답이 뭐라고? 32 전체 넓이가 되는 문제네. 얘가 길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봐봐. 오호, 이게 무슨 얘기냐? 이런 얘기야. 이 직사각형을 이렇게 된 거를 뭐야? 봐봐. 반 잘랐어. 그럼 봐봐. 뭐 이렇게 잘라도 되고, 또 직사각형 이렇게 잘라도 되겠지? 자, 요 직사각형을 봐봐. 이렇게 잘라봐. 자르는 거야. 그럼 뭐죠? 봐봐. 여기 각에, 여기, 요 변과 요 변의 이등분을 해서 딱 한 거야. 그지? 그럼 뭐라고? 직사각형의 대각선은 뭐야? 서로 다른 것은 이등분하니까 요거 두 개니까 뭐가 돼? 요게 뭐로 작용돼? 오호, 그렇구나. 보여 이거? B하고 C하고 D 있을 때 요거에 중점을 딱 찌르고 올라오고 요거에 뭐라고? 딱 중점을 찌르고 올라가서 요거랑 똑같아지는 거 알았어? 그래서 얘가 뭐라고? G로 작용한다고. 너무도 많이 나와. 얘가? 그래서 여기 뭐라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2래, 12. 12면 보자. 자, 요거 잘라서 보이지, 지금? 요게 2대 1이지? 길이의 비. 그럼 여기 몇이야? 4. 여기 몇이야? 그렇지, 2. 이거 나와. 여기도 2, 4. 그 결국 무슨 얘기냐면, 여기 대, 봐봐, 여기 짭소리. 여기 대, 여기 대, 여기 비가 다 똑같단 말이야. 왜? 여기가 2대 1, 여기도 2대 1. 그래서 2대 2대 2. 그래서 여기 봐. FC가 몇이야? 4. EF가 4. A가 4. 이렇게 되는 문제야. 이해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나오는 게 뭐냐면, 자, MN의 길이 나오세요. 이러는 거야. MN의 길이. MN의 길이 뭐야? 여기가 12지. 여기 12면 뭐가 돼? 1대1, 1대1이네. 또 나왔네, 이거. 그럼 여기 MN의 길이는 뭐야? 6. 이렇게 길이의 문제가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야. 알았지?